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의 지금 현재 가장 큰 assumption은 여기서 파동이 에이비씨로 진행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 안에서 첫 번째 A파 진행이 연장 flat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게 삼각형의 A파가 될지 flat A파가 될지는 모르지만 연장 flat으로 일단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첫 번째 보인 호빗 삼각형의 위치가 여기라는 거죠. 그러면 그 앞에 있는 파동은 다 불규칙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이 삼각형으로 마감이 되면 마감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걸 확인을 제가 다시 했는데 여기는 이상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호빗 삼각형의 A파가 진행하는 건 맞습니다. 자, 이제 그런데 자, 그러면 그 문제가 뭐냐? 여기서 진행된 호빗 삼각형의 일 점 육일팔이 사백구십이가 나오는데 여기가 사백팔십팔이란 말이죠. 그런데 호빗 삼각형은 일 점 육일팔까지 진행하지 않는 tendency가 있습니다. 이칠이삼팔이 넘어가면은 거의 미친 수준이고 일 점 육일팔을 넘어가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지금까지 육일팔을 넘어간 거를 제가 본 기억이 없으니까 만약에 보게 된다면 그냥 새로운 reference로 쓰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육일팔 근처까지 올라가는 거는 무리수가 좀 있다. 그러면 이 파동이 A, B, C, D, E 이렇게 진행을 한단 말인가? 그거는 좀 곤란한데, 왜냐하면 여기서 연장 flat이 나왔기 때문에 얼만큼 올라가든 여기서 오, 육, 육일팔 이상은 되돌림이 와야 됩니다. 이 터미널에 되돌림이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육일팔 되돌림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갈 건데 그게 사백팔십팔을 넘기기 전에 밀렸다가 올라간다는 게 조금 석연치가 않았죠. 왜냐하면 현재 이 파동의 기울기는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럼 이 파동의 기울기가 유지되는 정도로 일단은 진행을 할 거고, 그렇게 하면서 short squeeze, gamma squeeze가 날 수 있을 만큼의 기울기입니다. 이때 기울기하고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보면 여기서 또 다른 호빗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두 가지를 체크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에이비씨나 더블유엑스와이가 만들어져야 되고, 두 번째는 여기서 A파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에이비씨로 진행하면 그것도 말짱 꽝입니다. 반드시 A파로 진행을 해야 되고 에이비씨디였으면 소용없는 거죠. 그러면 그냥 여기서부터 진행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 호빗 맞고 그대로 그냥 에이비씨면 그대로 진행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터미널, 여기에 터미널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그 얘기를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파동이 삼각형으로 올라가서 표준형이 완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그게 만약에 안 되면 뒤에 있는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 파가 올라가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A, B, C, D, E 올라가고 또 A, B, C, D, E 올라가고 다시 A, B, C, D 해서 지금 파동이 올라간 거는 저 위에까지 A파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온 파동은 A, B, C, D, E가 되거나 또는 여기까지는 표준형으로 다 올라왔어요. 여기까지는 E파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만들어진 파동이 불규칙입니다. 그래서 제가 파동 counting을 여기를 실컷 다 했는데 다 하고 나서 보니까 파동이 A, B, C 불규칙으로 되어 있는 파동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삼각형이 되던 더블유엑스와이가 되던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확산형 삼각형은 B파가 되니까 그냥 카운팅할 필요가 없었는데 제가 카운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A, B, C로 문제가 없고 여기는 고점까지 깔끔하게 A, B, C로 만들어진 파동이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삼각형 표준형으로 진행이 된 파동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A파로 올라왔습니다. 삼각형 표준형으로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A, B, C로 B파를 내렸죠. 그 다음에 C파가 여기 오연장 터미널 찾았습니다. 여기 터미널이 있는데 여기 없을 리가 없는데 왜 그런가 하고 고민 고민 하다가 앞에 찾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터미널이 있습니다. 근데 더블유엑스와이 같아요. 여기 에이비씨가 여기서 내려왔는데 더블유엑스와이로 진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지금 자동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감을 했고요. 이제 문제는 이 파동입니다. 여기 이 오연장 터미널이 여기서 마감을 했으면 내려오는 되돌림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시면 영 점 오, 오육 구간에 멈췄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아직 마감이 안 된 건가? 계속 올라가는 건가? 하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만약에 파동 진행을 했으면 육일팔 넘어서 칠공칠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되돌림이. 그래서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에이비씨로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려서 더블유엑스와이로 C파를 올렸고 D파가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고 이 파동이 또 연장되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마감이 안 되고 계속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감을 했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저희는 호빗 삼각형의 비씨디를 위치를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 그래서 수정된 호빗 삼각형의 위치가 A파 진행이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삼 점 칠공까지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A, B, C, D로 만약에 여기서 맞췄으면 사일육 점 오칠이 D파의 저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파가 올라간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 파동이 더 내려오려면 에이비씨를 하나 더 만들고 내려와야 돼요. 에이비씨 파동으로 내려와야지. 그렇지 않으면 현재는 더블유엑스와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지가 내려오려면 에이비씨가 내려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호빗 삼각형 마치고 상방으로 진행하고 있는 걸로 봅니다. 자, 그러면 조금 줌 아웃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정된 호빗 삼각형의 위치 일 대일 구간이 오백십삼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 전고점을 현재 A파로 넘길 수 있는 파동이 만들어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점 육일팔까지 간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호빗 삼각형이 일 점 육일팔까지 가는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이칠이, 삼팔이 정도 넘어가면 거의 미친 파동이 나올 때 정도나 가능하기 때문에 일 대일 정도, 일 대일을 좀 넘긴다 그러면 이제 이미 맛이 간 거죠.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파동도 호빗 삼각형을 만들었는데 이 파동도 일 대일을 겨우 건드렸습니다. 일 대일을 못 건드렸을 겁니다. 여기서 진행한 게 여기서부터 진행했는데 여기 불규칙 만들고 일 대일을 못 건드렸어요. 사백구십이니까 사백팔십팔이니까 못 건드렸지 않습니까? 일 대일 넘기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특히 이렇게 가파르게 호빗을 만드는 경우에는 삼팔이 정도도 굉장히 힘든 거기 때문에 뭐 육일팔을 간다고 절대로 보시면 안 되고, 이 전고점은 넘길 수 있는 수준이냐 아니냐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전고점을 넘길 수 있는 수준이구나. 물론 여기에 있는 파동이 다음 진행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 여기 진행되는 파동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항상 이 파는 의외의 파동을 만들 수 있습니다. A, B, C, W, X, Y, X, Z 이런 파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파동은 거의 대부분 E파입니다. C파는 이런 파동이 나오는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E파로 보고 있고, 이런 파동이 나오면 일단은 고점을 찍었구나 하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숏 스퀴즈나 감마 스퀴즈 덕분에 그렇게 올라가겠지만 올라가고 나서 고점에서는 아마도 고점을 찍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파동이 밀려서 내려올 때는 여기 있는 터미널, 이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 육일팔은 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파동은 현재 여기 있는 C파, 에이비씨의 C파가 진행 중이고 그 C파 중에서 첫 번째 A파가 진행 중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파동이 전고점을 넘기고 내려오면 좋겠는데 만약에 못 넘기고 내려온다면 그 또한 어쩔 수 없겠습니다. 내려오면 여기 있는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 육일팔 구간은 건드릴 걸로 봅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연장 플랫으로는 마감이 안 되고 A, B, C, D, E나 또는 A, B, C 터미널이 나오면 그렇게 마감을 할 거기 때문에 이 파동이 올라가서 전고점 갱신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파동으로 진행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상승, 중장기적으로는 이 파동이 끝나면 A, B, C, D, E가 끝나면 조정이 내려옵니다. 그 조정은 여기 있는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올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보이는 이 터미널에 대한 조정이 오겠죠. 이 터미널에 대한 조정이 오는데 전체 A파에 대한 조정도 같이 옵니다. A파에 대한 조정은 오, 육 구간 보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터미널에 대한 조정은 육일팔 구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되돌림 구간 확인해서 조정 조언은 그때 가서 확인해서 맞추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잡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그 두 개 구간 영 점 오에서 육일팔 구간하고 육일팔 구간, 이 파동의 육일팔 구간 최소치 만들어서 겹치는 부분을 보면 대략적으로 일단 그 파동 밑으로는 내려온다고 봐야겠습니다. 중장기적인 조정은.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으로 넘어가는 파동이다. 그래서 그런 거 골치 아픈 거 생각하기 싫으면 계속 갖고 계시면 되고요. 장기 보유하시면 되고, 중간에 트레이딩을 하고 싶으시면 그때그때 맞춰서 큰 금액이 아닌 거는 부담 없이 트레이딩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